안녕하십니까. 안산중고차 차파는 한사장 한정훈입니다. 네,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요, 벨로스터 DCT PACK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예, 흰색 바디를 채택하고 있고요. 여기가 좀 공간이 조금 협소한 점 좀 양해 좀 바라겠습니다. 네, 차량 굉장히 좋은데요. 키로수도 지금 7만 킬로 조금, 7만 1000 킬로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미혼자들이 많이 찾고, 기혼자들, 아이가 있는 집에서는 제가 적극적으로 이제 권해드리진 않아요. 저도 이걸 타봤는데 이쪽이 문짝이 없기 때문에, 운전석은 뒤쪽 문짝이 없기 때문에 조금 불편한 감이 있습니다. 네, 제가 저쪽 영상을 또 보여드리고 하고요. 네, 세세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스조차도 없을 정도로 굉장히 깨끗하죠. 라이트도 멋들어지게 있는데요. 네, 번호판 잘 나와 있고요. 네, 휠을 한번 볼게요. 휠도 되게 좋아요. 휠도 되게 좋은데 이제 휠 기스는 조금 상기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타이어는 한 70% 정도 트레드가 남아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18인치를 지금 끼고 있습니다. 네, 휠 굉장히 깨끗하죠. 뒷바퀴 휠 한번 보겠습니다. 네, 뒷바퀴 휠도 앞바퀴 휠보다 더 깨끗한 것 같아요. 네, 뒷바퀴는 조금 트레드가 한 30% 정도 잔존해 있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 모두들 그 벨로스터는 차량에 대해서 많이 아실 거예요. 많이 돌아다니기 때문에 아실 거라 여겨집니다. 뒷대류도 잘 나와 있고요. GDI라고 돼 있죠? 네, GDI는 휘발유를 뜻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벨로스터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를 한번 열어볼까요? 네, 트렁크 공간 되게 협소합니다. 조금 하고요. 조그만 뭐 짐 같은 정도밖에 실을 수가 없을 정도로 좀 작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네, 뒷바퀴, 조수석 뒷바퀴를 한번 보겠습니다. 휠은 전체적으로 깨끗해요. 내짝 다 깨끗한데 이런 조금씩의 이제 모서리 부분에 조금 기스가 좀 상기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뒷바퀴도 트레드가 많이 안 남아 있다고 내릴 수가 있습니다. 네, 앞바퀴는 저희가 조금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앞바퀴 트레드는 굉장히 많이 남았네요. 한 7, 80% 정도 남아 있고요. 앞바퀴도 조금 기스가 있는데 전체적인 휠은 깨끗한 모습을 띠고 있어요.
네, 외부 영상은 외부 모습은 한 요 정도로 퀄리티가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차량 판매 가격은 610만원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어요. 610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신차 가격은 이 차량이 2200이 조금 넘거든요. 제가 그렇게 알고 있는데 신차 가격, 지금 판매 가격은 제가 또 자막으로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조금 썬루프를 열어놨는데 내부에 탑승해서 썬루프는 제가 추가적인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스마트 키로 되어 있기 때문에 스마트 키가 두 개 다 있어요. 있기 때문에 굉장히 깨끗하고, 스마트 키도 한 개만 있으면 좀 불안하잖아요. 네, 스마트 키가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네, 제가 외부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차량에 탑승해서 추가적인 내부 설명과 내용들을 저와 함께 꼼꼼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벨로스터 DCT PACK 차량에 탑승을 했습니다. 네, 현재 키로수를 한번 볼까요? 71,904km를 현재 주행 중에 있으며, 기름은 한 두 칸 정도 남아 있는데요. 두 칸 정도면 요 정도 차량은 한 8, 90km 정도는 달릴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좀 불을 켜고 영상을 찍도록 할게요. 네, 전동 사이드 미러를 한번 보겠습니다. 전동 사이드 미러 양쪽 다 잘 열리고 닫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센터 fascia 쪽을 보면은 순정 내비게이션으로 되어 있으며, 이쪽으로 보시면은 뭐 전화, 그리고 라디오 계열, 볼륨,
그 다음부터는 하나도 안 멋있어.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모드 버튼, 그리고 파킹할 때 소리 나고 안 나게끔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좌우 열선 시트가 잘 되어 있고요. 벨로스터는 스타트 버튼이 이쪽에 있어요. 이쪽 내비게이션 하단부 쪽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비상등은 이쪽 상단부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람 세기 조절이 있고, 공기 순환 장치도 잘 되어 있죠. 그리고 그 밑으로 보시면은 억스 단자랑 시거잭 단자가 있네요. 그리고 미리 그 밑으로 보면 기아 미션 쪽이 있고요. 똑같이 수납장이 있고 굉장히 깨끗한데요. 수납장이 굉장히 깊어요. 깊고 깨끗합니다. 네, 아까 지금 외부에서도 영상을 봤는데 지금 뭐 썬루프를 잠깐 조금 열었거든요. 근데 여러분 이게 뭔지 아십니까? 제가 이거 가리키는 거, 이게 무슨 그물망으로 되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썬루프를 열고 고속주행을 하다 보면은 이게 이제 벌레 같은 게 이제 날라와서 이제 차량으로 들어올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이렇게 막아 놓은 거예요. 한번 오픈을 해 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끝까지 올라간 거고요. 한번 닫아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닫았습니다. 그리고 더 닫으면 이제 자동적으로 완벽하게 닫을 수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너무 어둡기 때문에 그냥 열고 영상을 찍을게요. 열림도 잘 열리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네, 벨로스터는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네, 이게 벨로스터 중에서도 이제 거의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하이패스 ECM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으며, 네, 블랙박스도 one 채널, 저쪽으로 보시면은 two 채널 방식으로 되어 있답니다. 네, 전체적으로 이제 가죽 시트로 되어 있고요. 어우, 가죽 시트가 빵빵하니 좋아요. 그리고 뒤쪽으로는 벨로스터가 조금 협소해요. 그 공간이 협소하기 때문에 이쪽에 지금 컵 홀더가 있고, 문 쪽은 조수석 쪽으로 한쪽밖에 있지 않다. 운전석 뒤쪽은 문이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이 차량은 젊으신 분들이 많이 좀 타시는데 승차감도 근데 이제 승차감보다는 이렇게 조금 스포츠용으로 이렇게 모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수동으로 변속할 수 있는 기어가 또 있죠. 수동으로 변속할 수 있는 기어가 또 있습니다. 차량 내부 굉장히 깨끗해요. 제가 영상으로 다 못 보여드린 점 너무 죄송하고요. 대시보드도 굉장히 깨끗하죠. 대시보드도 굉장히 깨끗한, 기스가 없어요. 기스 없을 정도로 깨끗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라디오를 끌게요. 네, 라디오를 전원을 오프를 했습니다. 네, 기본적인 옵션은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내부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한번 넣어볼까요? 네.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지금 보시면은 후방을 넣었을 때 삐 소리가 났잖아요. 근데 이 버튼을 누르면은, 이 버튼입니다. 이 버튼을 누르면은 소리가 안 나요. 네, 소리가 안 나죠. 그러니까 요게 이제 거슬리는 분들은 요 버튼을 누르고 다니시고, 이 소리가 이걸 나야겠다 하시는 분은 이걸 끄고 이제 운행을 하시면은 뒤에 무슨 물체라든지 무슨 뭐 물건이 있었을 때는 경고음이 들리도록 이렇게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근데 벨로스터는 앞문짝이 굉장히 커요. 뒷문짝이 없는 관계로 앞문짝이 굉장히 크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코일 매트로 되어 있어요. 이 코일 매트로 순정으로 되어 있는데, 아니, 순정이 아니고 그거를 이제 벨로스터용으로 나온 것 같아요. 이렇게 전 차주가 이 코일 매트를 앞뒤 전체적으로 다 깔아 놓은 것 같습니다. 네, 이쪽으로 보시면 밝기 조절이 있고, 액티브 에코 버튼, 그리고 자세 제어 버튼이 또 있네요. 네, 이게 키가 제가 이 차량을 탑승하면은 조금 작아요. 제가 보기에는 좀 작기 때문에. 네, 주유구는 이렇게 따로 떼어서 요것만 주유구만 도장을 한 것 같습니다. 네, 내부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하고요. 후드를 열고 한번 소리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드를 열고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개등 잘 나와 있고요. 소리가 한번 들어볼까요? GDI 엔진이라고 이렇게 찍혀 있고요. 소리는 굉장히 조용합니다. 굉장히 조용하고, 이쪽으로는 교환이 없어요. 나사에 풀린 자국이 없어요. 이거는 떼고요. 이거는 이제 좀 검게 이렇게 보이는 건 뗍니다. 떼고 이쪽으로는 없는데, 이쪽으로 건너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은 교환이 있죠. 여기 지금 나사에 풀린 자국이 있습니다. 있기 때문에 교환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본네트 스티커가 없죠. 그리고 눌러보면은, 잠시만요.
네, 소리는 굉장히 조용한데 지금 이 차량은 2011년, 12년형에 2011년 9월 2일 날 최초 등록한 차량입니다. 그래도 한 지금 연수 따지면은 8년 정도 지난 차량인데요. 네, 요 차량은 신차 가격은 2200 정도 되는 차량이에요. 제가 자막으로 또 올려드릴 텐데 이게 좀 교환 부위가 있어도 뭐 그렇게 나쁘지 않은 차량을 제가 소개해 드리기 때문에 참고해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쪽으로는 지금 사고가 있어요. 지금 이렇게 조금 지저분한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좀 지저분한 모습을 보면은 이거는 여기가 지금 교환이 됐다, 판금이 들어갔다, 이렇게 표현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휀다도 교환이고, 그리고 범버도 교환이 있습니다. 네, 소리는 굉장히 양호한 걸로 봐서 차량 성능에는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 네, 차량 뭐 그거 말고는 없어요. 차량 어떠십니까? 휠도 굉장히 깨끗하고 좋아요. 네, 좋죠, 차량. 지금 환절기라 지금 많이 감기가 많이 걸리는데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은 조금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